오늘은 연애는 해도 결혼은 안 되는 여자 특징에 대해 알아보고 남자가 너무 끌려다니게 표현 잘하는 여자 특징까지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애는 해도 되지만 결혼은 안 되는 여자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기 중심적인 성향. 연애와 결혼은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연애는 상대방과의 즐거운 시간을 공유하는 것이 중심이라면 결혼은 함께 생활하며 책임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여자는 연애 관계에서는 매력적일 수 있지만 결혼 생활에서는 갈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성향은 상대방의 감정과 필요를 무시하게 만들 수 있으며 이는 결혼 생활에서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금전관념이 부족한 경우. 결혼 생활에서는 경제적인 안정이 중요합니다. 금전관념이 부족한 여자는 돈을 계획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낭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은 결혼 생활에서 경제적인 불안을 초래할 수 있으며 이는 부부 사이의 큰 갈등 요인이 됩니다. 상대방이 이러한 점에서 불안을 느낀다면 결혼을 결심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삼. 책임감 부족. 결혼은 많은 책임을 동반합니다. 가사, 경제, 자녀 양육 등 다양한 책임이 부부에게 주어집니다. 책임감이 부족한 여자는 이러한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며 결혼 생활의 안정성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사. 의사소통의 어려움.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의사소통입니다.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겪는 여자는 갈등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는 작은 문제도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합니다. 상대방이 이러한 의사소통의 어려움을 느낀다면 결혼을 주저할 가능성이 큽니다. 오. 불안정한 감정 기복. 감정 기복이 심한 여자는 상대방에게 안정감을 주기 어렵습니다. 감정이 불안정한 상태에서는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해야 할지 몰라 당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혼 생활에서 큰 스트레스를 초래하며 장기적인 관계 유지에 어려움을 줍니다. 육. 과도한 독립성. 독립성은 중요한 미덕이지만 과도한 독립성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결혼 생활에서는 두 사람이 협력하고 서로에게 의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과도한 독립성을 고집하는 여자는 상대방과의 협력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이는 결혼 생활의 조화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칠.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지 못한 경우. 과거의 연애나 가정 환경에서 받은 상처를 극복하지 못한 여자는 새로운 관계에서도 이러한 상처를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관계 형성에 방해가 되며 상대방이 이러한 부분에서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결혼 생활에서 지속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팔. 결혼에 대한 비현실적인 기대. 결혼 생활에 대한 비현실적인 기대를 가진 여자는 실제 결혼 생활에서 큰 실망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결혼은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것만이 아닙니다. 현실적인 기대를 갖지 못한 여자는 결혼 생활에서의 작은 문제에도 크게 실망할 수 있으며 이는 부부 사이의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구. 사회적 책임감 부족. 결혼 생활에서는 두 사람뿐만 아니라 가족, 친구, 사회와의 관계도 중요합니다. 사회적 책임감이 부족한 여자는 이러한 관계를 무시하거나 소홀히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수 있으며 결혼 생활에서 외부적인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십. 건강하지 못한 라이프 스타일. 건강하지 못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여자는 장기적으로 건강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이는 결혼 생활에서 큰 부담이 될 수 있으며 상대방도 이러한 부분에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은 결혼 생활의 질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십일. 정서적 의존성. 과도하게 정서적으로 의존하는 여자는 상대방에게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정서적 의존성은 상대방의 자유를 제한하고 관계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는 결혼 생활에서 큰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상대방이 이러한 점에서 불편함을 느낀다면 결혼을 꺼릴 수 있습니다. 십이. 개인적 성장에 대한 무관심. 개인적 성장을 중시하지 않는 여자는 결혼 생활에서도 발전이 어렵습니다. 결혼 생활에서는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이 중요합니다. 자기 개발에 무관심한 여자는 장기적으로 매력을 잃을 수 있으며 이는 부부 사이의 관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십삼. 가정생활에 대한 무관심. 가정생활에 무관심한 여자는 가정의 조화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가정은 결혼생활의 중심이며 이를 소홀히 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이러한 무관심을 느낀다면 결혼 생활에서 큰 갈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십사. 부정적인 태도. 항상 부정적인 태도를 가진 여자는 결혼 생활에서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태도는 상대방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결혼 생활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태도가 결여된 여자는 결혼 생활에서 상대방과의 조화를 이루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십오. 불신과 질투. 불신과 질투는 결혼 생활에서 큰 갈등 요인입니다. 이러한 성향을 가진 여자는 상대방을 지속적으로 의심하고 질투할 수 있으며 이는 신뢰를 깨뜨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신뢰가 깨진 관계는 장기적으로 유지되기 어렵습니다. 다음은 남자가 너무 끌려다니게 표현 잘하는 여자 특징에 대해 지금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일. 자신감 넘치는 태도. 자신감 있는 여자는 남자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자신감은 행동, 말투, 몸짓 등 모든 면에서 나타납니다. 이런 여자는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도 확신을 주며 그로 인해 남자는 그녀에게 더 끌리게 됩니다. 자신감 있는 여자는 남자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그녀와 함께 있을 때 더욱 매력적이고 자신감 있는 사람으로 느끼게 만듭니다.
이. 자연스러운 유머 감각. 유머 감각이 뛰어난 여자는 언제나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쉽습니다. 그녀의 농담이나 웃음은 분위기를 밝게 만들고 상대방을 편안하게 합니다. 남자들은 그녀의 유머에 매료되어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어 하게 됩니다. 유머는 서로의 경계를 허물고 친밀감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연스럽게 웃음을 유발하는 여자는 남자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기며 그녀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는 욕구를 불러일으킵니다. 삼. 친절하고 배려심 깊은 성격. 친절하고 배려심 있는 여자는 남자에게 따뜻함과 안도감을 줍니다. 그녀는 작은 행동 하나에도 상대방을 배려하고 그의 필요를 이해하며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이러한 성격은 남자가 그녀에게 의지하고 싶어지게 만들며 자연스럽게 끌리게 됩니다. 배려심 깊은 여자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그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는 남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와 함께 있을 때 안정감과 행복을 느끼게 합니다. 사. 열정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태도. 열정적이고 목표 지향적인 여자는 자신만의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삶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이를 이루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남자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녀의 열정에 끌리게 만듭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그녀의 모습을 보면서 남자도 자극을 받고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열정과 목표는 그녀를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며 남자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오. 신비로운 매력. 신비로운 매력을 가진 여자는 남자에게 끝없는 호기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을 쉽게 드러내지 않고 약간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이는 남자에게 끊임없는 궁금증을 유발하며 그녀에 대해 더 알고 싶어지게 만듭니다. 신비로운 매력은 그녀와의 관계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며 남자가 그녀에게 더욱 깊이 빠져들게 하는 요소입니다. 육. 독립적인 성향. 독립적인 여자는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녀는 남자에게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러한 독립적인 성향은 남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를 더욱 존경하게 만듭니다. 독립적인 여자는 남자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오히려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파트너로 느껴지게 합니다. 칠. 감정 표현이 솔직한 경우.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여자는 남자에게 큰 호감을 줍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기쁨, 슬픔, 분노 등을 솔직하게 드러냅니다. 이러한 솔직함은 남자에게 신뢰감을 주며 그녀와의 관계를 더욱 깊고 진실되게 만듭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은 두 사람 사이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서로를 더욱 이해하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팔. 센스 있는 스타일링. 스타일링에 신경을 쓰는 여자는 남자에게 큰 매력을 발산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외모를 가꾸는데 시간을 투자하고 상황에 맞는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센스 있는 스타일링은 그녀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남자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는 여자는 자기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이는 남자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깁니다. 구. 적절한 거리 유지. 너무 가까이 다가가거나 너무 멀리 떨어져 있지 않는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여자는 남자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녀는 상대방에게 적절한 관심을 보이면서도 자신의 공간을 존중합니다. 이러한 적절한 거리 유지는 남자에게 그녀를 더 알고 싶어 하게 만들며 그녀에게 끌리게 만듭니다. 이는 남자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지속적인 관심을 유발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십. 긍정적인 에너지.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여자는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녀의 밝은 성격과 긍정적인 태도는 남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와 함께 있을 때 더욱 행복하고 즐거운 기분을 느끼게 만듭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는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더욱 긍정적으로 이끌며 그녀에게 끌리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십일. 사려 깊은 대화. 사려 깊은 대화를 나누는 여자는 남자에게 큰 인상을 남깁니다. 그녀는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대화는 남자에게 지적인 자극을 주며 그녀와의 대화를 통해 많은 것을 배우고 느끼게 만듭니다. 사려 깊은 대화는 두 사람 사이의 유대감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십이. 다양한 취미와 관심사. 다양한 취미와 관심사를 가진 여자는 남자에게 흥미롭게 다가옵니다. 그녀는 여러 가지 활동에 관심을 가지고 이를 즐깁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그녀와 함께 있을 때 지루함을 느끼지 않게 하며 새로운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취미와 관심사는 남자에게 끌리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십삼. 공감 능력. 높은 공감 능력을 가진 여자는 남자에게 큰 위로와 지지를 제공합니다. 그녀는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가 필요로 할 때 적절한 위로를 해줍니다. 이러한 공감 능력은 남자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녀에게 의지하고 싶어지게 만듭니다. 공감 능력은 두 사람 사이의 관계를 깊고 진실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십사. 열린 마음과 포용력. 열린 마음과 포용력을 가진 여자는 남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그녀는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존중하고 이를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린 마음은 두 사람 사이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고 서로를 더욱 이해하게 만듭니다. 포용력 있는 태도는 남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에게 끌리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십오. 자신을 사랑하는 태도. 자신을 사랑하는 여자는 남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잘 알고 있으며 이를 받아들이고 사랑합니다. 이러한 자기 사랑은 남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녀와 함께 있을 때 더욱 행복하고 안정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태도는 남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에게 끌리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특징들은 남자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그녀에게 끌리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